안녕하세요.
얼마예요? 내 굽지? 6,000원이요. 6,000원.
형이 먼저 우선 결제해줘. 아, 형 있어?
있어? 현금.
이따 그러면 이거 내기로 하는 거야?
응. 다 내기 몰빵 할까?
아 그래, 일단 그럼 15분씩 치자.
오케이.
아니 그러면은 계산하고 반씩 치자. 여기 치고 그다음 우리 둘이.
아, 그래서 나중 최종?
그러니까 너랑 승병이랑 쳐야 돼.
아, 그리고 패자들끼리 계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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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를 이렇게 잡아. 그렇지. 아이씨.
때를 기다려. 아직이야.
아, 불안해서.
안정적인데 굉장히.
얘네 둘이 한 100만 원 내기 했나 보네.
아 지금 원래 이렇게 조심성들이 많은 친구들이야. 또 어렸을 때 승진이 같은 경우는 유남교 탁구교실 견습생이었고.
와.
승진아 배운 대로 해.
그렇지. 좀 빠르게 때려. 그래, 때려 지금.
좋아.
아, 뭐해? 때려.
그렇지.
빈틈이 없다.
그렇지. 때를 기다려. 빈틈을 기다리라고.
찬스.
기다려.
찬스.
기다려.
아, 때려.
때리지 마.
아이씨. 때려, 때려.
기다려.
뭘 기다려, 씨.
와.
자꾸 기다리네.
아니 이 틈이 안 보여.
그래, 지금!
아우.
채를 이렇게 잡아.
아직이야.
그렇지. 이렇게 때려.
그렇지.
이 새끼들, 씨발, 뭐야?
아, 원래 이렇게 막 몇 시간씩 쳐요, 이 형.
아니, 지금
아, 기다려.
30분 결제했는데, 씨발, 이러다가 우리 치지도 못하겠네. 어?
아이, 때가 되면 칠 수 있겠죠.
이러다가 너 잘해?
아니, 잘해, 나는. 나는 계속 스파이커야.
아씨, 또 선수들끼리 한번 쳐야 되는데, 씨. 아니, 지금 탁구장이야. 아니, 안 끝나. 아니, 나 치고 가야 돼. 안 끝나, 애들이.
빈틈이 없어.
어, 알았어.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때려.
와, 진짜 잘한다, 쟤.
기다려.
와, 씨. 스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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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씨발, 5분 남았어.
좋아. 집중.
아, 씨.
아, 형 잘 쳐요?
야, 아, 씨. 아니, 근데 이거 씨발 존나 심하네. 지금 씨발 25분째 이러고 있잖아. 올려. 올려. 때려! 이런, 아, 씨발.
기다려.
뭐해?
기다려.
아씨.
그렇지.
야, 지금 시간 다 갔어.
기다려. 틈을 봐.
아, 형 이제 끝날 것 같아.
어?
나 점수 낼 것 같아.
아, 스톱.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끝나. 근데 하지 마.
아니, 틈을 봐.
아씨.
야, 잠깐 멈춰봐. 그럼
스톱, 스톱. 아, 스톱.
왜?
잘 쳐요?
아, 줘봐.
형 잘 쳐?
아, 줘봐, 줘봐.
아니 원래.
봐봐. 너네 지금 어떻게 하냐면, 그래, 이렇게만 하잖아. 어? 씨발, 이렇게 해, 그거. 존나 잘 치네. 다시 해봐.
그럼 벌써 2점 난 거 아니야?
뭐? 때려. 때려. 승진이가 잘 치네.
아, 틈이 안 보이네, 용이 형이.
그래, 용이가 틈이 없어.
형은 아까 쳤을 때 틈새가 너무 보였어.
때려. 찬스.
아, 내가 찬스 안 준다, 승진한테 절대.
아니야. 기다려.
때려.
기다려.
때리라고. 이 새끼.
원래 선수들은 이렇게 쳐.
때려.
아.
와, 씨발, 뭐하냐.
야, 아쉬웠다. 아쉬웠다. 아쉬웠어. 나 1점 냈지? 이제 4점 남았다.
기다려.
아씨, 목 아파서 내 목이 더 아프네, 씨.
사장님, 왜 시간 얼마 남았어요?
네?
다 됐어.
다 됐어요?
추가해, 추가 좀 해. 우린 쳐야지. 추가 좀 해.
아씨.
추가 좀 해요.
30분 지났어, 지금?
네. 지금 땀 흘리는 거 봐.
네, 쳐야죠.
추가했어요?
아, 이 새끼들 아직도 치고 있네, 씨.
아직 1대0. 우리 대접전.
아, 씨. 이제 우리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도 좀 확인해야 되는데, 우리도.
야, 1대 0에 좀 쉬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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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 0 좀 쉬어. 스톱하고 우리가 먼저 할게. 우리가 먼저 할게. 어.
먼저 한다고?
아, 우리가 먼저 할게.
어허허.
오케이.
어.
많이 기다렸잖아, 우리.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네트. 아니야, 점수인가? 아,
예, 1대0.
못 넘어가면
1대 0. 아씨.
예.
1대0.
1대0.
벌써? 요.
이상현이 현정은 2대0.
2대0.
형이야?
내가 할게. 내가 서운한데.
어, 형이?
그래.
5.
아씨, 뭐하냐?
3대0.
뭐해?
끝났지?
형 바꿔야 될 거야.
쳐야지.
형 바꿔야 되는데.
아씨.
1대0으로 다시 할게.
틈을 봐. 안 보이네.
할 줄 알았어. 또 이 씨발 이지랄 할 줄 알았어.
좋아.
아, 씨.
기다렸다. 이번 다음 판에 우리 둘이 제대로 붙자, 이번에.
아, 씨. 안 때리는구만. 내일까지 쉬었다. 내일까지 쉬었어. 아, 씨. 화장실 갔다 올게.
좋다.
때려라, 좀 때려.
그렇지, 좋아.
아씨, 아직도 안 끝났어?
왜?
뭐야, 지금. 아씨, 아직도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디 갔다 왔는데?
똥 싸고 왔지. 아, 진짜 뭐 똥 싸고 올 때까지 이렇게 지금 계속 치고 있으면 우리는 언제 치라고 지금 계속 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뭐 한 번 더 싸고 와, 가서.
아, 진짜. 아, 진짜.
기다려봐, 앉아서 앉아.
야, 뭐하냐?
아, 형, 뭐, 형 그렇게 잘해, 형이? 형 해봐, 형이랑 형이, 형 해봐. 빈틈 없다고. 해봐, 형이 한번 용이랑 해봐.
아, 근데 얘가 잘 치는 거야.
진짜 빈틈이 없긴 해, 승진이가.
뭐해?
1대 0.
1대0.
3점까지.
잘하는구만. 그래.
2대 0.
2대0.
잘해.
3대0.
3대 0이야?
아.
아, 형이 근데 형이 못 봤네, 이런 거는.
아,
우리 아까 똑같았어.
들어와요.
승진이 여기 다 다쳤잖아.
여기는 틈새가 좀 많이 보이죠?
아니, 빙그석 투성이야.
어.
틈새 라면이야, 형님. 들어와요, 빨리.
형 줘봐봐, 그냥.
아니, 아까처럼 줘봐. 너네 원래 할 때처럼 해보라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
여기 맞았잖아.
이거 봐봐, 맞았잖아.
아니, 이런 식으로 때리라고.
아, 재훈이 쳐.
자, 해볼까요?
재현이 한번 쳐.
재훈이가 좀 배우긴 해야 돼, 탁구를.
아, 내가.
김승진이 형 쳐. 그래, 쳐. 아유, 씨. 몇 점 내기 할 거야, 형이?
몇 점 내기?
딱 마지막에. 오케이. 3점 내기 몰빵.
3점 내기, 오케이.
더운데 커피도 내기 해줘. 커피까지.
오케이, 커피.
오케이.
커피 좋아.
가.
자. 오케이.
아, 형.
아, 형.
아, 돼요.
선에다가 주면 어떡하냐, 이렇게.
그 형 진짜 존나 양아치다.
기회주의자야.
진짜 양아치다, 저 형.
어이씨. 존나 잘 준 거야. 이거 지금 던질 일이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얘 완전 초보잖아. 근데 선해주면은.
알았어. 아씨.
아.
완전 지금 뭐 메시가 쌍문동 조기축구여가지고 휘젓는 거야, 지금.
그거는 말,
아니, 근데 원래 내기를 이렇게 해야지, 그럼 뭐.
2점 해, 2점 줘, 2점.
그래, 2점 줘, 2점 줘.
자나깨야, 자나깨. 해.
오케이, 내가 매너 줄게.
오, 잘하네. 그리고 이렇게 주면 막상막하가 되잖아.
그래, 재밌잖아.
잘하네.
아, 와! 아.
아.
지금 뭘 스핀 줬나?
아니, 이건 깎기야. 아.
이렇게 좀 유난계도 못 받지. 아, 3대 1 해. 아. 아니야, 나 안 할래.
됐어, 아예.
알았어, 그러면.
점수가 그렇게 가져, 그럼 다, 이거 다 점수해. 25점 가져, 25점 1대1로 시작해, 이렇게.
이렇게 깎아버리네.
아니, 우리 상대로 깎기를 우리 상대로?
와.
아, 이겼어, 이겼어.
이거 해, 28, 형.
아.
이거 갖고 가, 왜, 뭐, 봐, 그냥 다 이거, 이렇게 해서. 박수 쳐.
함치라고, 예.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쳐줘요. 축하한다고.
아, 뭐야, 이게.
5점 내기면 나 4대 0으로 한번 점수 줘요, 그러면. 나 초보니까. 어때요?
얘 처음 한다니까.
아, 오케이.
그래.
오케이.
4대 0.
오케이, 오케이.
5대0.
Yes.
야, 재훈이 해냈다.
됐어.
가, 커피 먹으러 가요.
아, 나는 지금 치기 시작했는데, 씨발, 그런 게 어딨어. 말도 안 되지.
어, 왜 이렇게 번복을 해, 자기 엄마를.
아, 범복쟁이야, 뭐야.
더벌진트인가 봐. 가요, 가. 커피 사요.
그러면.
가져, 그럼 가져. 다 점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25대 5에.
아이씨.
아. 야, 근데 내가 재현아 잘 쳤다. 너 잘 친다.
야, 너 진짜 잘한다. 와, 놀랬다.
씨발 안 올라가겠어.
배꼽빌라 쫄미 쫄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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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매.